오늘은 아이의 생각을 깨우는 강력한 질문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동 코칭 전문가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 도미향 교수입니다. 오늘은 아이의 생각을 깨우는 강력한 질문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이와 소통을 할 때 아무리 좋은 의도로 이야기를 했어도 일방적으로 소통을 하게 되면 아이는 상처를 받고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더구나 부모가 일방적으로 소통을 하게 되면 아이는 부모에게 자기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지 못하고 뭔가 나한테 지시가 내려오고 나를 명령하고 우리 엄마가 이야기할 때는 비난하고 판단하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고 내가 하는 얘기에 우리 부모님은 귀 기울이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점차적으로 입을 닫게 되고 그것이 벌써 초등학교 1학년 정도만 돼도 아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엄마한테 말해봐야 아무 소용없고 내 이야기 듣지 않으니까 그래, 나는 마음의 문을 닫아야 되겠어. 말 안 해야 돼. 말하는 게 더 손해야. 말하면 더 꾸중만 들어. 이런 생각을 아이들이 누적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소통을 계속 한다면 아이 입장에서는 아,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이 어떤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피드백하는 그런 형태로 소통하는 거구나를 또 배우게 돼요. 그러면 아이도 마찬가지로 부모와 부정적으로 감정을 나누고 소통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욱 하고 터지는 거죠. 부모, 자녀 막 소리 지르고 정말 이제 그러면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죠. 그래서 이런 소통이 결국 아이가 성장하게 되면 다른 사람과 소통할 때도 똑같이 그런 형태를 드러내게 되고요. 그러면 인간관계가 나빠진다. 저 사람은 사회성이 떨어진다. 뭔가 소통이 제대로 안 돼. 아, 꽉 막힌 사람이야. 아, 저 사람하고 대화 안 하면 좋겠어. 대화하면 짜증나. 이제 이런 상태에 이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왜 여러분이 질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강력한 질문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턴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저 사과가 어떻게 떨어지지? 왜? 라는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 질문을 통해서 결국 만유인력 법칙을 알아냈는데요. 이처럼 질문은 우리에게 생각을 깨우치게 해요. 그래서 질문의 힘은 굉장히 강력하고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으로 상대의 굳게 닫힌 마음, 아이들의 굳게 닫힌 마음을 열 수도 있고요. 또 새로운 아이디어, 창의적인 생각을 이끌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째, 질문은 아이의 내면에 있는, 아이 마음속에 있는 답을 이끌어 문제 해결의 가능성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면 계속 생각을 하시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하다 보면 아하 하고 형광등의 불이 탁 켜지듯이 답이 탁 터지는 때가 있죠. 바로 그런 것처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질문하면서 내 속에 있는 답이 창출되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이와 소통할 때도 엄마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엄마 나 지금 뭐 해야 돼? 이런 질문을 아이가 저에게 하면요. 다시 제가 오히려 물어봐요. 너는 뭘 하고 싶은데? 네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답은 네가 찾는 거야. 내가 찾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 하면 그렇게 해야 그 답이 강력하게 실행력으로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엄마가 공부해, 숙제해 그러면요. 아이는 내가 왜 공부해야 되지? 내가 왜 숙제 꼭 해가야 돼? 아, 나 너무 하기 싫은데 엄마는 맨날 시키기만 해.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에게 질문하는 거죠. 자, 네가 숙제를 안 해가면 어떨 것 같아? 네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 네가 원하는 대학에 가면 어떨 것 같아? 라고 질문을 하면요. 아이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아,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가면 어떤 기분이 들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뭐가 가능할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안 시켜도 아이가 계속 자기가 스스로 움직이는 거죠. 자율적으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답을 자기가 찾아야 돼요. 엄마가 답 찾아주면요. 다음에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둘째, 이 질문은 우리의 뇌를 깨우치게 해요. 다시 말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공부하라 했는데 내가 미처 인식을 못했어요. 아니 왜? 내가 왜 그래야 되지? 그런데 질문을 딱 듣고 보니까 아하, 그럴 수 있구나 라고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질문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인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이의 생각을 깨우는 강력한 질문을 하시게 되면 아이가 주도적으로 생각하고 자기가 또 존중받았다고 생각하고 자신감 있게 행동을 하게 되고, 당연히 질문을 통해서 부모는 듣는 거죠. 질문하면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경청을 하기 때문에 아이는 자기가 존중받고 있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말하는 것과 질문하는 것을 비교해서 그 차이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을 하면 좋은 점은 당연히 쉽고 간단하고 상당히 신속하게 이야기할 수 있죠. 부모님이 아이에게 밥 먹어, 손 씻어, 숙제해, 공부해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면 굉장히 신속하고 빨리 아이를 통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모 입장에서는 자신의 에고, 자아가 충족되는 기분이 들어요. 내가 부모로서 뭔가 근사하게 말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의 상사라든지 혹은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이런 거 별로 안 듣고 싶잖아요. 길게. 아이 입장에서는 결국 나 때는 이런 것처럼 들리는 거죠. 엄마 때는 말이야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들리면 아이는 너 듣기 싫은데? 아, 또 잔소리네? 이렇게 이제 접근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질문하는 것의 장점을 좀 보겠습니다. 질문을 하면 신뢰감을 줘요. 그리고 empowerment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이가 시험을 쳤는데 답을 적는데 한 칸씩 내렸었어요. 그래서 시험을 완전히 망쳐버렸어요. 자, 아이가 집에 왔는데 얼굴 표정이 몹시 안 좋죠. 그 상황에서 엄마 나 시험 답 내렸어 가지고 시험 다 망했어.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언짢아지잖아요. 그러면 야, 너는 도대체 정신을 어디다 차리고 시험을 내렸어고 말이야. 도대체 애가 왜 그래? 왜 그렇게 집중력이 떨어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그렇게 하니? 아우 정말 속상해. 이렇게 하시면 이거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위로받기는커녕 본인이 내렸어서 너무 짜증나는데 너무 속상한데 엄마는 위로는 하지 못할 망정 자기 말만 막 하고 있잖아. 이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질문하는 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이고 너무 속상했겠다. 네가 그렇게 내렸어서 얼마나 속상하니? 먼저 공감을 해주시고 두 번째 질문하시는 거예요. 어떤 이유로 그렇게 내려서게 됐을까? 엄마, 내가 문제를 풀다가 4번 문제를 딱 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밑에 거부터 풀고 다시 위로 올라와서 풀어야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아유, 그랬구나. 엄마가 듣기만 해도 너무 속상한데 아유, 우리 딸 진짜 속상했겠다. 이렇게 소통하는 거죠. 이게 바로 질문이에요. 그러면 내가 질문을 했더니 어떤 이유로 그런 상황이 연출됐는지 알게 됐잖아요. 그러면 공감이 되고 소통이 되는 거죠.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 다음에 또 언짢은 일이 생겨도 엄마하고 의논하고 내 마음을 털어놔도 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엄마와 신뢰관계가 형성되는 거고 위로도 되고 격려도 되고 지지도 받는 그런 상황으로 이 질문하기가 바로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면 아이 입장에서는 자존감이 그래도 사는 거죠. 아, 내가 충분히 이유 전달했고 엄마는 나를 격려해주고 있으니까 나의 자존감이 살게 되고 임파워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생각들이 생겨나게 돼요. 질문했으니까 그럼 다음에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엄마 내가 좀 더 집중해서 해야 되겠어. 아, 좀 더 정신을 차리고 해야 되겠어. 다양한 생각들을 알게 되는 거죠. 질문을 하면. 그래서 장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바로 질문하기의 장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빙산을 생각해 보시면 빙산의 일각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빙산의 수면 위에 보이는 이면 이것이 바로 어떤 행동에 대해서 질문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 숙제했니? 공부했니? 이 눈에 보이는 거 질문하는 거. 그럼 이제 그 눈에 보이는 표면 위에 있는 것에 대해서 답하는 것이 통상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질문이죠. 그러나 코칭에서 말하는 질문은 바로 내면 깊숙이 그 빙산의 아주 깊숙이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질문. 이것이 이제 코칭 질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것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를 할까? 숙제는 어떻게 해결했어? 공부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어? 그러면 답을 어떻게 되어가고 있니? 하면 예, 아니요로 대답 못 하잖아요. 바로 이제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많은 어머님들이 교수님 저 진짜 질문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하시는 질문은 왜? 왜 그랬어? 왜? 도대체 왜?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걸 저는 이 코칭에서 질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형식적인 정보를 받기 위해서 물어보시는 거지 아이의 생각을 바꾸기 위한 그런 질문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이 질문을 하시는데 질문에 방해가 되는 말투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해당될까요? 질문에 방해가 되는 말투는 설교하는 거, 설득하는 거, 도덕적 행동을 요구하는 말투, 명령, 지시, 경고, 위협 이런 거 다 안 됩니다. 또한 평가하거나 비판하거나 탐색하는 거 그런 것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둘러대고 또 제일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비교하는 거, 엄치나 뭐 이런 막 가져다 대시는 거 이런 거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건 전부 다 말해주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말을 여러분이 좀 줄이시고 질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질문하고 나서는 반드시 경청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질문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내 생각에는 말이야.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질문하시면 1초, 2초, 3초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이가 충분히 생각하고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도록 기다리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질문하는 거하고 경청하는 거 이것은 한 세트입니다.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질문하고 안 들으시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질문하시고 경청하는 것, 이것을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조금 정리를 해보면, 질문은 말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 아이의 자존감을 불러일으키고 장기적으로 아이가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은 말하는 것보다 질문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정답이 아닌 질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생각을 바꾸고 스스로 주도적으로 행동하게 하는 강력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아이가 스스로 움직이고 지속적으로 자기 삶을 이끌어가는 거겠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질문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의 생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강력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질문을 통해서 아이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가 정말 훌륭한 인재로 키울 수 있는 강력한 방법이 질문하는 것입니다. 도미향TV 도미향 교수였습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